자, 현재 41명 시청 중인데요. 우선 눈스터 선글라스 2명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그 다 집어넣었나요?
아니요, 눈까지는 안 넣었죠.
아, 눈스터까지는 안 넣었죠? 자, 눈스터까지는 어제 뽑히신 분들은 아직 안 넣었어요.
오늘 뽑아야 되는 거야.
눈스터까지 뽑고 난 다음에 다시 다 집어넣고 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담 그레이 평광 실버. 네, 요거 눈스터 선글라스입니다.
세 개인데 원래 두 개만.
하나는 다른 사람.
말뚝이님 축하드립니다.
우!
네. 아, 박광현님 뽑아드리고 싶다. 너무 진짜 호응도 좋으시고, 예,
<laughs> 아, 진짜 열성적이다, 그분.
그러니까
댓글 많으셨는데.
닉네임 뭐야, 그분?
아,
드려.
그분 닉네임 뭐예요?
짠! 경기 나라짱님.
오!
자, 눈스터 2명 다 뽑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접어서 어제 뽑기 됐었던 분들 전부 다 포함해서
썼어, 썼어. 카톡에.
제발, 제발.
눈스트 말뚝이 경기 말았다.
여기다 넣어주세요. 포함해서 여기다. 자, 어제 뽑기 뽑히셨던 분들 다시 다 들어갈 거예요.
제발.
만약에 뽑기가 중복이 걸렸다! 그러면 먼저 탄 뽑기는 반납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예.
반납해도 돼.
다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제 많이 섞어야 돼요.
와, 누가 과연.
막 휘젓고, 막 휘젓고, 이걸로 덮어서.
손기술 들어간다. <laughs> 손기술 들어갔어.
입장뜨기.
자, 그레이덱스 2000에 2000 뽑도록 하겠습니다. 띠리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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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블루빌리님 진짜 뽑아드리고 싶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자,
먼저 손 들어요.
손 깨끗합니다.
<laughs> 손기술.
자, 손 들어갑니다.
와.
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들어갔습니다. 아, 여기 지금 참관인도 한 명 있어요, 지금.
나야, 나.
아, 이게 누굴까, 과연. 아, 종이 한 장 잡았습니다.
안 돼, 안 돼. 참관인 돌리면.
아, 잡았습니다. 한 장.
오!
아, 이거 못 보겠어, 이거. 어떡하지? 한번 슬쩍 볼까요? 어?
좀 쪼아야죠. <laughs> 쪼는 맛.
쪼는 맛이.
우와.
어? 나 이분 누군지 아는 것 같아. 두 글자!
오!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두 글자.
악세.
대박인데, 그러면? <laughs>
끝자가 치예요, 치.
치?
치.
치?
치?
끝자가 치.
치?
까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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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진짜?
까치니?
아니, 까치?
까치?
뭐지? 치치치?
뭉치?
뭉치님!
뭉치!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뭉치님 축하드립니다. 오셔서 2000에 2000 그레이덱스 가져가시면 됩니다.
와, 최고 시청률이다. 최고 시청률이다.
이거 혹시 저기 아니세요?
최고 시청.
저기 수봉사 뭉치님 아니신가?
아, 맞네요.
그죠?
수봉사.
수봉사 뭉치님. 우와.
경기 알아서
자, 축하드립니다.
빨리 돌려봐.
아, 내가 넉넉히 라이브를 감상했다. <laughs> 할 일을 안 하고. <laughs> 네.
아, 라이브 그냥 끄면 안 되지? 자, 낚시 대회는 8시까지니까 8시까지 사진 올라오는 것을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7시 59분에 걸었다. 고기가 안 끌려 나온다. 강제 집행하셔야 돼요. 8시 1분에 사진 찍으면 아쉽지만 탈락이기 때문에 핸드폰 시계로 8시 00분에 사진이 있으셔야만 입상이 됩니다.
라면이랑
자, 그럼 마지막 1시간, 지금서부터 4자가 쏟아질 시간이니까 1시간 집중해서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9시 전까지 오라고.
예. 그리고 상품 수령은 9시 전까지 본부석으로 오셔야 됩니다. 9시가 지나면 저희도 철수하고 없어요. 그러니까 9시 전까지 반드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